그렇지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해. 왜 이렇게 잘해? 아, 너무 잘하는데? 이누? 그렇지. 아이고 잘해. 어머머머. 어머머. 아이고 잘하네. 우리 너무 잘한다, 이누야. 응? 안아줘? 이누 맛있는 거 줄까? 청포도 줄까? 포도? 먹고 싶어요? 아, 알겠어. 줄게, 줄게, 줄게. 줄게, 줄게, 줄게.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자, 앉으세요. 가만히. 자. 맛있어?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안 먹어? 끝?
네.
끝?
네.
아, 내려가 그러면. 다 먹었으면. 가자. 더 먹을 거야? 더 먹을 거야? 앉아 다시. 아니, 너가 안 먹겠다 그랬잖아 방금. 응이라 그랬잖아. 자기가 응이라 해놓고 막 하네. 아, 입술 닦는 거야? 아, 이거 닦는 거구나. 또 닦아야지. 입술 닦으세요. 아, <laughs> 아, 엄마? 고마워. 엄마 고맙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 냠. 맛있으면 끄덕여. 맛있으면 끄덕여. 끄덕여. 아. <laughs> 맛있는 사람 손. 아, 이누. 아. <laughs> 이누 주사 아야 했지. 보자. 주사 아야 한대. 아유, 아빠 또. 우리는 주사 아야 했어. 우리는 주사 아야 했어. 아이고, 아이고. 많이 먹어. 응, 응. <laughs> 아, 그거 읽어줘?
네.
아, 알겠어. 이거 읽어줘? 줘야지, 엄마 손에. 응. <laughs> 끝났어. 아이고. 머리 툭 하잖아. 머리 밑으로 넘어가면 안 된다고. 이리 와. 아우! 달라고? 먹고 싶어? 맛있어? <laughs> 이누야, 맛있어? 응? 아, 맛있어? 아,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 이누가 빼보세요. 뺄 수 있어? 못 빼? 응, 주세요. 엄마 줘봐. 이거. 자, 여기 있어. 응. 엄마 공 주게? 던져. 던져. <laughs> 호이. 어이. 괜찮아? 괜찮아. 아팠어? 미안해. 아팠으면. 엄마 던져. 그렇지. 잘, 어? 응. <laughs> 냠냠냠. 아. <laughs> 이누 할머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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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왜? 그거 틀어줘? 알겠어. 자. 주세요. 맛 없어? 아, 알겠어, 알겠어. 엄마 밥 줄게, 밥. 밥 먹게. <laughs> 걔 누구야? 히 이렇게 하지. 히. 엄마 따라해봐. 이누야. 히. <laughs> 응? <laughs> 아, 이누가 해봐. 이누가 해봐. 오이, 너, 오이, 오이. 아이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. 아, 이렇게 해봐. 아. <laughs> 갑자기 청소? <laughs> 오이? <laughs> 한 번 더 해줘? 알겠어. 오이? <laughs> 재밌어? 오, 힘 짱 센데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이누 잘 가. 안녕. 근데 멍멍, 멍멍. <laughs> 멍멍잖아. 너가 봐온 멍멍 아니야? <laughs>
맛있다고?
맛있어. 장난 아니야.